기축 아파트에 주방자동식 소화장치를 설치하기 위해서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이 가스 차단 밸브 쪽에 선을 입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가스 차단 밸브를 설치를 안 하고 사용하게 되면은 어떤 증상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상적인 결선 상태에서 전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한국소방기구제작소 제품의 전원 스위치는 여기 오른쪽 하단부 안쪽에 들어 있습니다. 켜게 되면은 이제 작동을 하고, 처음에는 닫힘 상태로 있는데 가스 열림, 차단기 열림 다 열려 있는 상태가 됐고요. 이 상태에서 가스 차단기를 설치 안 한 상태를 가정하기 위해서 뒤에 결손되어 있는 가스 차단 밸브의 잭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잭을 빼고 상황을 보면은 보시다시피 잠깐 멈춘 상태에서 이제 가스 차단 밸브 연결 잭을 뺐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원을 다시 넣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가스 쪽에 결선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가스 열림과 가스 닫힘 램프가 동시에 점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부저가 울리거나 하는 건 아닌데 이 상태로 사용을 하신 의향이 있으시면은 가스 차단 밸브를 설치를 안 해도 되지만 신경이 쓰이겠죠. 그래서 가스 차단 밸브도 모든 부속은 다 결선이 되어 있어야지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